맥북프로M2 사용자라면 이 벨킨 썬더볼트 사 독 도킹 스테이션이 제공하는 뛰어난 확장성과 안정성을 경험해보세요. 최대 eight K 해상도를 지원하여 선명한 영상과 뛰어난 화질을 즐길 수 있으며 C타입 멀티허브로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이 뛰어납니다.
Artlist dot i o.
안정적이고 빠른 속도 덕분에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되며 묵직한 무게감과 견고한 디자인으로 튼튼함까지 갖추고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은 품질과 성능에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깔끔한 디자인, 뛰어난 호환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책상 위를 깔끔하게 정리하는 데도 큰 도움을 주는 이 제품은 맥북프로엠투와 완벽하게 어울리며 안정적이고 뛰어난 성능으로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만족시켜줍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